여러분, 우리 대표님 이벤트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엘살바도르 부켈레 대통령이 설명한 비트코인을 법정 통화로 채택한 이유. 물린 이유죠. 엘살바도르 대통령이 전형적인 호구인데 뭐라고 했는지 한번 봅시다. 엘살바도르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의 비트코인 고문 맥스 카이저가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법정 통화로 채택한 이유를 27일 트위터를 통해 밝혔다. 아직도 트위터질을 하는구만. SNS는 인생의 낭비인 것을. 부켈레 대통령은 나는 내 통화 정책을 변하지 않고 파괴할 수 없으며 흠잡을 데 없으며 절대적으로 희소성 있는 완벽한 돈에 비트코인에 아웃소싱 했습니다. 그는 이를 기반으로 전적으로 새로운 자본시장을 구축하고 국내 총생산 GDP를 10배 끌어올리는 그런 국가로 만들 것입니다. 그냥 야무지게 물렸다는 것을 <laughs> 울면서 이렇게 발표를 한 것 같은데요. 야라 이 부켈레야, Jungbaewoo 방송 안 봤냐? 그냥 시장가로 쳐 긁지 말고 임마. 롱 잡을 거면은 아래쪽에다가 거미줄 야무지게 걸라고 했노 안 했노? 이 새끼 나 정신 못 차리고 내 방송 안 봤어? 강승부 타이밍 절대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 니가 안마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너 때문에 지금 엘살바도르 국민 몇 명이 힘드냐. 내가 엘살바도르 대통령이었으면 말이죠, 이미 GDP가 20배 상승했죠. 한 2조 정도 숏을 잡았을 것 같은데 말이죠. 바이낸스 암호화폐 과세, 거래세, 원천 징수세 바람직하지 않다. 암호화폐 과세를 위한 맞춤형 프레임워크를 도입해야 한다고 밝혔다. 바이낸스는 당국은 암호화폐 과세 관련 기술적으로 명확하고 상세한 지침을 마련해야 한다. 근데 그것도 뭐 어느 정도 맞는 부분이긴 하지만은 정확하게 사실 세금을 못 때리죠. 지금 뭐 한국도 그렇고 세금 관련해서 정확하게 규정이 제대로 나온 게 없죠. 매수 매도랑 뭐 평단가 이거를 소명을 못하면은 최대치로 세금을 때려버린다 이지랄 하고 있으니 세금은 당연히 뜯어야지. 어떻게 평생 세금을 안 내겠습니까? 지금 뭐 한국도 2년 유예가 돼서 2025년까지 비트코인 세금 면제 뭐 이런 거 있긴 한데 주식처럼 세금 내긴 해야지. 어쨌든 뭐 매매긴 매매인데 근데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해라 뭐 이런 이야기죠. 국회에서 가상자산 법안 논의 또 밀렸다. 내달 다시 논의할 듯. 27일 국회 정무위원회에 따르면 이날 정무위원회 위원들은 안건으로 채택된 가상자산 관련 법안 등을 논의할 예정이었다. 다만 이날 법안 소위가 오전에만 열리게 되면서 끝내 가상자산 관련 법안이 논의 테이블에 올라오지 못했다. 가상자산 관련 법안이 지금 굉장히 많네요. 총 17개라고. 아직 초반이긴 하니까 슬슬 고쳐 나가야죠. 겐슬러는 비트코인 이외의 모든 crypto가 증권이라고 말한다. 비트코인 자체 현물 거래와 서비스의 실제 매매를 제외한 모든 종류의 거래가 이미 SEC의 관할권에 속한다는 견해를 분명히 밝혔다. 복잡한 메커니즘을 가진 다양한 프로젝트가 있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결국 자신들의 토큰을 홍보하고 투자자를 유인하려고 한다는 것이다. 맞죠? 자코인들은 개미 털기, 개미들의 자산을 뽑아먹으려는 그게 1순위죠. 그러나 비트코인만은 고유한 역사가 있고 다른 crypto와 근본적으로 다르다. 대부분의 토큰은 실패할 것이다. 최근 몇 년 동안 유명인의 지지와 광고 돈 놓칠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똥코인을 구입한 일반 투자자라면 아주 간단한 해결책이 있다. 팔 수 있을 때 빠져나오세요. 업비트 코인 105개를 다 산 입장으로서 굉장히 언짢네.
코인 몇 개를 갖고 있는 거야? 유튜버 중에 나보다 상폐 코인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있나? 위믹스까지 상폐됐고. 근데 맞아. 사실상 이것도 팩트로다가 보면 말이죠. 방송용으로 이렇게 농사매매 해가지고 줍줍해서 이거 나중에 뭐 몇 년 뒤에 보면 재밌긴 하잖아. 나중에 막 진짜 운 좋아가지고 3000% 떡상하고 이런 것들 보면은 굉장히 재밌죠. 그런 방송용으로 사긴 했지만 사실상 가치는 없긴 하지. 그래서 뭐 얼마나 버냐. 1200만원 벌고 있네. 그래도 이거 익절하려면 와 진짜 개쌉지옥이에요. 만약에 상승장 와서 뭐 1000%, 2000% 이렇게 떡상한다 쳐봐. 이거 씨부랄 거 익절하는데 한 세월이야. 100개 넘는 코인이고 언제 다 익절하고 있어요. 손절하는 것도 한 세월. 살 때도 개빡세게 샀죠.